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자, 우리 다음 찬양은 새로운 찬양이야. 우리 2월 새로운 찬양인데 이거 진짜 좋아. 근데 앉아가지고 한번 보고 이제 연습해서 다음 시간부터 일어나서 할게요.
하나님의 꿈을 꾸는 주의 자녀들 용감하고 씩씩하게 살아가요. 힘들고 어려워도 포기 안 해요. 믿음으로 걸어가요. 찬양 찬양 승리하신 주를 찬양해. 세상 이기신 주 찬양해. 우리 모두 찬양해.
한 번 더 할게요.
하나님의 꿈을 꾸는 주의 자녀들 서로 서로 용서하며 살아가요. 사랑과 희생으로 서로를 섬겨요. 예수님의 사랑으로. 찬양 찬양 승리하신 주를 찬양해. 세상 이기신 주 찬양해.
우리 모두 찬양해. 찬양 찬양 승리하신 주를 찬양해. 세상 이기신 주 찬양해. 우리 모두 찬양해.
어때요? 한 번 더 해볼까? 한 번 더 해보자.
하나님의 꿈을 꾸는 주의 자녀들 용감하고 씩씩하게 살아가요. 힘들고 어려워도 포기 안 해요. 믿음으로 걸어가요. 찬양 찬양 승리하신 주를 찬양해. 세상 이기신 주 찬양해. 우리 모두 찬양해. 하나님의 꿈을 꾸는 주의 자녀들 서로 서로 용서하며 살아가요. 사랑과 희생으로 서로를 섬겨요. 예수님의 사랑으로. 찬양 찬양 승리하신 주를 찬양해. 세상 이기신 주 찬양해. 우리 모두 찬양해. 찬양 찬양 승리하신 주를 찬양해. 세상 이기신 주 찬양해. 우리 모두 찬양해.
다음 주에는 일어나서 신나게 해볼게요. 이제 일어나보자. 감자 교회. 천국은 마치 일어났어요. 천국은 마치
천국은 마치 함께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함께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이라네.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함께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침 함께 감춘 보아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리고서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같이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함께 감춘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함께 감춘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아니, 앉으면 안 돼. 오랜만이다.
사랑의 예수님을 전하고 싶어. 하지만 부끄러워 말할 수 없네. 성령님 도와주세요.
기도했더니
기도했더니 성령님 말하게 하시고 부끄럽지 않게 하셔서 이제는 예수님 전할 수 있네. 성령님 말하게 하시고 부끄럽지 않게 하셔서 이제는 예수님 전할 수 있네.
사랑의 예수님을
사랑의 예수님을 전하고 싶어. 하지만 부끄러워 말할 수 없네. 성령님 도와주세요. 기도했더니 성령님 말하게 하시고 부끄럽지 않게 하셔서 이제는 예수님 전할 수 있네. 성령님 말하게 하시고 부끄럽지 않게 하셔서 이제는 예수님 전할 수 있네. 성령님 말하게 하시고 부끄럽지 않게 하셔서 이제는 예수님 전할 수 있네.
자, 하나님 드릴게요. 마지막 찬양. 자, 이제 찬양 나눠주세요. 해주세요.
하나님 내 맘에 기쁨을 선물하셨네. 하나님 내 맘에 위로를 선물하셨네. 주님께 감사해. 나를 사랑해 주셔서 주님께 감사해. 친구가 되신 내 주님, 주님 사랑해요. 늘 잊지 않고 나를 찾아오신 것 주님 사랑해요. 그 사랑 나도 전할래요. 하나님 내 맘에 기쁨을 선물하셨네. 하나님 내 맘에 위로를 선물하셨네. 주님께 감사해. 나를 사랑해 주셔서 주님께 감사해. 친구가 되신 내 주님, 주님 사랑해요. 늘 잊지 않고 나를 찾아오신 것 주님 사랑해요.
그 사랑 나도 전할래요.
네, 오늘 율동을 아주 열심히 하는 모습이 너무 보기 좋았습니다. 자, 사도신경 우리는 이렇게 믿습니다. 시작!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 좋습니다. 자, 대표기도 톨봇 미혼 어린이 나와서 대표기도 할 건데 우리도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새로운 교육관을 주시고 우리 모두 더욱 쾌적한 공간에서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춥고 긴 겨울 동안 몸과 마음이 지치고 힘든 사람들을 기억하며 회복시키는 예배가 되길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의 예배를 위해 준비하신 전도사님과 선생님들에게도 축복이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 너무 좋습니다. 예배를 위해서 또 전도사님과 선생님을 위해서 기도하는 기도 제목이 너무나도 감사했습니다. 자, 우리 함께 오늘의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전도사님이 한번 읽고 여러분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요셉이 다시 꿈을 꾸고 그의 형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또 꿈을 꾼즉 해와 달과 11별이 내게 절하더이다 하니라. 창세기 37장 9절 말씀. 자, 우리도 함께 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요셉이 다시 꿈을 꾸고 그의 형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또 꿈을 꾼즉 해와 달과 11별이 내게 절하더이다 하니라.
이 말씀을 보니까 오늘은 또 어떤 이야기가 있는지, 또 하나님께서 오늘 어떤 말씀을 주려고 하는지 벌써부터 궁금해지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목은 지금 당장 이해되지 않을 때에도, 그럴 때에도 뭘 해야 되나를 오늘 말씀을 들으면 이 뒤에 답을 얘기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여러분 혹시 이런 마음이 든 적 있어요? 아니, 나 그렇게 크게 잘못도 안 했는데 괜히 막 미움받는 것 같은. 또는 아니, 나 이유도 잘 모르겠는데 뭔가 상황이 안 좋아. 문제가 있는 것 같아. 혹은 나한테 왜 이런 일이 생기는 거야? 이런 질문이, 그죠? 그런 질문이 마음에서 떠나지 않을 때 오늘 만날 요셉 이야기도 바로 이런 이야기로 시작이 됩니다. 요셉은요, 야곱의 11번째 아들이었습니다. 야곱이 사랑했던 라헬에게서 태어난 아들이었기 때문인지 야곱은 요셉에게 다른 형제들보다 더 많은 사랑을 주었습니다. 우리 아들 요셉, 요셉은 큰일을 하는 사람이 될 거야. 그 사랑의 모습이 바로 채색 옷을 입혔어요. 그 옷은 너는 특별하단다. 채색 옷은 이렇게 무지개 색깔처럼 반짝반짝하는 아주 이쁜 옷이었어요. 너는 특별하다는 표시처럼 보였어요. 하지만 형들의 눈에는 이게 다르게 보이죠. 뭐야? 왜 요셉만 저렇게 사랑받아? 아니, 왜 요셉만 특별하게 여기는 거야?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적혀 있어요. 형들이 요셉을 미워해서 평안히 말하지 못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샬롬하지 못했다는데, 샬롬하지 못했다는 안녕 인사도 안 했다는 거예요. 자기 동생이지만 인사도 안 하는 그런 사이, 그렇게 서로 미워하는 사이가 되었습니다. 물론 요셉도 완전히 성숙한 사람은 아니었어요. 아직 어린 소년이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는요, 요셉이 형들의 잘못을, 형들이 뭔가 잘못하면 그것을 아버지에게 그대로 말했다고 나와 있습니다. 요셉은 아마 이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뭐 크게 나쁜 뜻은 아니고, 잠깐만, 저거는 진짜 형들이 잘못한 거잖아. 그러니까 아버지께 말씀드려야지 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이렇게 잘못을 알리는 거는 나쁜 일은 아니죠. 하지만 요셉과 형들의 사이는 점점 멀어지고 있었죠. 여러분, 우리도 가끔 친구나 오빠, 형, 누나, 언니, 동생이 잘못했을 때 선생님이나 부모님이나 아니면 전도사님한테도 말할 때가 있어요. 그때 한 번만 우리가 생각을 해봐요. 나는 지금 그 친구를 혼나게 하고 싶은 건지 아니면 도와주고 싶은 건지.
진짜 멋진 사람은 고자질하는 사람이 아니라 사랑으로 말해주는 사람이랍니다. 요셉도 그렇게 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아직 그 방법을 잘 몰랐던 것 같아요. 그리고 요셉뿐만 아니라 이 요셉의 형들도 성숙하지 못했어요. 아니, 왜냐면 자기가 잘못을 했으면 아, 내가 잘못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하, 요셉이 우리를 고자질했어. 아니 뭐 지만 잘났어 아주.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이렇게 형들의 마음은 요셉에 대해 점점 나쁜 마음이 커져가기 시작했습니다. 요셉도 형들도 아직 서로의 마음을 헤아릴 만큼 잘하지 못했던 거죠. 이렇게 야곱의 가족에는 사랑보다는 미움과 질투가 점점 점점 가득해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 질투와 미움이 폭발하게 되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어느 날 요셉은 아주 요상한 꿈을 꿉니다. 요셉의 꿈속에서 형들과 요셉은 밭에서 이렇게 곡식의 단을 묶고 있었어요. 그런데 요셉의 단이 이렇게 번쩍 서더니 형들의 곡식단이 요셉의 곡식단을 향해서 절을 하는 거예요. 이 꿈은 하나님께서 주신 꿈이었죠. 하지만 요셉은 이 꿈을 어떻게 말해야 되는지 몰랐어요. 아침이 되자 요셉은 너무 신기하니까 이 꿈이 가만히 있을 수 없었어요. 그래서 형들에게 다가가 말합니다. 저기 형들, 제가 어젯밤에 꿈을 하나 꿨는데요. 요셉은 신기해서 이 꿈을 그대로 말하거든요. 근데 점점 형들의 표정은 굳어집니다. 뭐라고? 아니, 너가 우리보다 뭐 위에 서겠다는 거야? 우리가 너한테 절을 했다고? 네가 우리 왕이라도 되겠다는 거야? 뭐야? 형들은 그날부터 요셉을 점점 더 미워하기 시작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요셉은 또 한 번 꿈을 꿉니다. 이번 꿈은 더 놀라웠어요. 바로 해와 달과 11개의 별이 요셉에게 절을 하는 꿈이었습니다. 이번에 요셉은 형들뿐만 아니라 아버지 야곱에게도 가서 말합니다. <laughs> 아버지, 제가 또 꿈을 꿨는데요. 이번에는 형들만 화난 게 아니에요. 아버지 야곱도 요셉을 꾸짖습니다.
아니, 그게 무슨 말이야? 아니, 그러면 나와 네 어머니와 네 형제들이 너한테 뭐 절을 하겠다는 거야? 이놈의 자식!
물론 야곱은 겉으로는 이렇게 꾸짖었지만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의 아버지가 이 말을 마음에 두더라. 야곱은 이 꿈이 그냥 꿈이 아니라는 것을 알았어요. 하나님께서 뭔가를 하시려고 하는구나 느꼈습니다. 그렇지만 아무도 그 뜻을 제대로 알지는 못했어요.
그렇게 형들은 질투로 가득했고 요셉은 이 꿈을 어떻게 풀어야 될지, 어떻게 품어야 될지 몰랐고 가족의 마음은 점점 멀어져 갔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분명히 시작됐거든요. 그런데 그 계획을 이해할 만한 준비가 사람들한테 전혀 없었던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때로는 지금은 이해되지 않는 모습으로 보일 수가 있어요. 그런 모습으로 나타낼 수가 있어요. 오해가 생길 때도 있고 상황이 더 안 좋아지는 것처럼 느껴질 때도 있어요. 그래도 하나님은 일하고 계십니다. 자, 어느 날 야곱이 요셉에게 말합니다. 요셉아, 형들이 잘 있는지 한번 보고 와라. 요셉은 집을 떠나서 형들이 있는 도단까지 먼 길을 떠납니다. 그 길이 자기 앞을 어떻게 바꿀지 모른 채로 말이에요. 그저 아버지 말씀에 순종해서 갑니다. 멀리서 형들은 채색 옷을 입은 요셉의 모습을 봅니다. 그러고 이렇게 말하죠. 허, 저기 꿈꾸는 자가 오네. 야, 이러지 말고 쟤를 그냥 죽이자. 헉, 형들의 마음은 아주 위험한 곳까지 가 있었던 거죠. 그런데 그때 맏형 르우벤이 나섭니다. 아, 근데 우리가 피를 흘리지 말고 그냥 구덩이에다 집어넣자. 왜냐하면 르우벤은 그래도 나중에 요셉을 꺼내서 아버지께 돌려보내려고 했거든요. 그래서 형들은 요셉을 죽이지는 않고 그 채색 옷을 벗긴 다음에 물 없는 구덩이에 던집니다. 아이고야. 요셉은 구덩이 아래에서 소리칩니다. 아, 형들 왜 이래요? 살려주세요. 제발요. 하지만 위에서는 아무 대답도 들리지 않습니다. 형들이 앉아서 음식을 먹고 요셉은 구덩이에 던지고 형들은 음식을 먹고 있을 때 이스마엘 상인들이 지나가는 걸 봤어요. 이번에는 형 유다가 얘기합니다. 야, 우리가 동생 죽여서 뭐 할래? 그냥 쟤를 노예로 팔아버리자. 그렇게 해서 형들은 요셉을 구덩이에서 꺼내서 은 20개에 팔아버립니다. 요셉은 이렇게 하루아침에 집에서 구덩이로, 구덩이에서 노예로 끌려가게 됩니다. 여러분, 이때 요셉은요, 아무 설명도 듣지 못했어요. 아니, 하나님께서 왜 이런 꿈을 주셨는지, 아니면 형들이 왜 이렇게 하는지, 또는 앞으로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아무도 알려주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순간에도 일하고 계신다는 것을요. 우리는 지금까지 성경을 통해서 배웠죠. 하나님은 선하시고 약속을 어떻게 하신다고요?
뭐라고요, 은강이? 맞아요. 반드시 지키신다. 우리는 알고 있죠. 하지만 요셉은 아직 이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자, 여기서 퀴즈! 만약 여러분이 요셉과 같은 상황이라면 이 위기를 탈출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1번 아버지가 구해준다. 2번 도망친다. 3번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기억한다. OX 퀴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O면 O 동그라미 그려주고 X면 X 손으로 그려주세요. 자, 1번 아버지가 이 위기를 탈출하기 위해서 아버지가 구해준다. 하나, 둘, 셋. 자, 동그라미 있는 사람, 동그라미 없네. X? 아니, 동그라미? 진짜 안 바꿀 거예요? 바꿀 기회 줄게요. 안 바꿀 거예요? 무조건 동그라미? 아버지가 구해주면 돼요? 정답은 X! 왜냐면 잘했어요. 왜냐면 형들이 어떻게 했냐면 그 채색 옷을 가지고 염소의 피를 묻혀서 야곱에게 가져가요. <gasps> 어머, 아버지! 맞아요, 아버지! 요셉이 짐승한테 잡아먹혔어요. 그래서 아버지는, 야곱은 엄청나게 슬퍼했습니다. 그렇게 아버지는 요셉이 죽은 줄 알고 당연히 구해줄 수 없겠죠. 자, 그러면 2번 문제. 요셉이 도망친다. 도망치면 되지. 자, OX. 하나, 둘, 셋. 도율이 O. O. 2번엔 X야? 진짜 확실해? 자, 정답은 X! 맞습니다. 왜냐면 요셉의 두 손은 꽁꽁 묶여 있었어요. 그리고 요셉이 구덩이에 빠져 있었기 때문에 힘들어서 지쳐서 도망칠 수 없었겠죠. 그 다음에 그 상인들은 도망쳐도 바로 낙타를 타고 잡아왔을 거예요. 자, 그러면 3번 갑니다. 3번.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기억한다. 자, OX. 하나, 둘, 셋. 역시 다들 교회를 좀 오래 다녔어요. 정답은 X가 아니라 O. 맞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기억하는 거. 억울하고 이해되지 않는 순간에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기억하는 거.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시작! 하나님은 선하시고, 또 시작! 하나님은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며, 마지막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은 항상 나와 함께 하시는 분입니다.
꿈을 주신 하나님은 그 꿈을 반드시 이루십니다. 하나님은 시작하신 일을 반드시 이루시거든요. 비록 지금은 노예가 되어 어떤 일이 펼쳐질지 모르지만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믿으며 용기를 잃지 않는 것, 그게 바로 이 위기를 탈출하는 방법이에요. 물론 요셉은 아직 이렇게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여전히 억울하고 무섭고 혼란스러웠어요. 그러나 앞으로 노예의 자리에서, 억울한 감옥 생활에서, 끊임없는 기다림 속에서 하나님께서 이 요셉을 어떻게 만들어 가시는지 또 깨닫게 하시는지 함께 우리가 남은 3주 동안 살펴볼 겁니다. 자, 오늘 이 한 가지를 꼭 기억하세요. 자, 다 같이 읽어볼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는 지금 당장은 이해되지 않을 때도, 오늘 설교 제목이죠. 하나님의 자녀는 지금 당장은 이해되지 않을 때도 읽어볼게요. 큰 소리로 준비 시작! 맞아요. 선하신 하나님이 나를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시는 분임을 믿는 우리 감자교회 어린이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금은 이해되지 않는 상황, 또 억울한 일이 있기도 하고 힘든 일이 있을 때 하나님은 선하시다는 것을 믿게 해주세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상황 속에도, 이해되지 않는 상황 속에도 일하고 계심을, 그 일하심을 볼 수 있는 실력을 키울 수 있게 주님 계속해서 인도해 주세요. 그래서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고 신뢰하는 우리 감자교회 어린이가 되기를 믿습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들은 말씀에 감사하면서 헌금하는